주한이 무슨 글 읽을 거야?
아, 고구마 타양해.
북극꼬마 사랑해? 우와, 이거 봐.
아니, 이거 말고.
그러면?
이거.
쇠똥구리와 장수풍뎅이. 주한, 이거 두 마리가 어떻게 하고 있지?
나오고 있어.
막 싸우고 있어. 뭘로 싸우고 있어?
머리요.
머리에 달린 뿔로 막 싸우고 있지? 아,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건 뭐 하고 있을까?
집으로 대구도에 옮기고 있어.
응. 뭘 옮기고 있어. 이게 뭔지 알아?
대두골.
응? 쇠똥구리? 아. <laughs> 자, 먼저. 우와! 아까 이 멋진 뿔을 갖고 있던 친구가 있었지? 땡이가.
엄마, 이게 두 개나 있다고.
그러네. 여기 위에도 뿔이 있고 아래에도 뿔이 이렇게 있지. 얘 이름이 장수풍뎅이.
닭도 보댕이.
아, 맞아요. 장수풍뎅이는 남자가 뿔이 있을까? 여자가 뿔이 있을까?
남자.
맞아요. 장수풍뎅이 암컷은 뿔이 없이 동글동글하게 생겼고요. 수컷은 이렇게 멋있는 뿔이 있어요. 자, 나는 크고 멋진 뿔의 장수풍뎅이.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다. 쓱쓱 쓱쓱. 자, 이거 봐. 와, 주한이 말대로 뿔이 아래로 하나 위로 하나 이렇게 있구나. 와, 여기 만져보면 되게 딱딱할 것 같아. 그치? 진짜 군인들이 있는 갑옷인 것 같아. 누가 더 힘이 센지 겨뤄볼래? 다른 장수풍뎅이에게 결투를 신청했어요. 자, 예쁜 제희를 차지하기 위해 싸우자!
<laughs>
뭘로 싸운다고? 맞아. 뿔로.
엄마, 나,
그래, 뿔로. <laughs> 그다음, 이 친구는 누굴까?
대떡을.
맞아. 장수풍뎅이랑 다른 친구죠. 쇠똥구리예요. 쇠똥구리는 딱딱하긴 한데 이렇게 맨들맨들 생겼지. 동글동글하게.
나 대떡을 이렇게 많이 있어?
아니, 쇠똥구리는 요새 동물들이 많이 없어져서 쇠똥구리도 많이 없어, 이제. 산이나 이런 데 가야지 보여.
나 하나만 있어?
아니, 딱 하나만 있는 건 아닌데 우리가 사는 아파트 주변에서는 많이 볼 수가 없어. 저기 시골 가야 돼.
나 지금 가고 있어, 엄마랑.
나중에 시골 가서, 주한 유치원에서 저기 산으로 놀러 가거든? 산에 어떤 동물들이 사나 어떤 곤충들이 사나 놀러 가. 나중에 그때 쇠똥구리가 있는지 한번 꼭 찾아봐. 알겠지?
그리고,
응. 장수풍뎅이도.
나 대두보다 무서워.
맞아. 아니야.
엄마, 얘가 날 뛰면
아니야. 장수풍뎅이들끼리만 싸우지 사람들을 공격하진 않아.
너무 예뻐서?
응? 자, 쇠똥구리 읽을까요? 쇠똥구리는 뭐 하고 있는 걸까?
엄마, 이거 읽고 있어.
헉, 이거를 막 옮기고 있어. 이게 뭐지? 동글동글한 것의 정체는?
똥이야! <laughs>
누구 통이야?
소똥일 수도 있고 말똥일 수도 있고 동물들이 싼 똥은 다 쇠똥구리가 이렇게 동글동글 만들어서 가지고 갈 수 있대. 자, 왜냐면요, 쇠똥구리는 똥을 가지고 막 굴려서 간 다음에 이 안에다가 알을 낳는데요. 그러니까 똥을 굴리던 쇠똥구리가 뒤로 어떻게 됐지요?
받았어요.
벌러덩 넘어졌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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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보, 나 좀 일으켜줘요.
남자요?
그런가 봐. 근데 이거 봐. 똥 진짜 동그랗게 만들었다. <laughs> 진짜 잘 만들었지. 어떻게 사람도 이렇게 만들면 동글동글하게 만들기가 어렵잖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벌레가 어떻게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게 빚어놨지? <laughs> 뭔가 기술이 있나 봐. 그치? 자, 내 손을 잡아요. 내가 도와줄게요. 사이좋은 쇠똥구리 부부가 함께 대굴대굴 똥을 굴려요. 내가 밀어줄게요. 여보는 앞에서 끌어주세요. 어차, 어차. 아. <laughs> 주하나, 소똥구리는 막 소똥을 먹으면서 자기도 응아를 한대요.
그럼 자기 똥도 먹어요?
<laughs> 주한이만 이렇게 뿔이 있네, 장수풍뎅이처럼. <laughs> 주한이도 머리에 뿔이 있네.
근데 뿔이 한 개네?
응? 응.
나도 진짜.
<laughs> 우리 이거 이제 쇠똥구리가 여기 쇠똥구리가 어떻게 이렇게 똥을 동그랗게 만드는지 한번 보자. 알겠지? 이거 봐.
이 자연의 청소부들은 배설물 더미가 생기면 재빨리 찾아옵니다.
우와, 똥 봐. 얼른 찾아간대. 똥 냄새가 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착착착착.
그리고 굴리기 쉬운 큰 공 모양으로 만들죠.
손으로. 그치? 동글동글 공 모양으로 만들어서 물구나무를 서고 뒷발로 영차 영차.
먹고 많아 봤다.
쇠똥구리는 이렇게 앞에 발 힘이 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잘 뒤로 밀고 간대.
똥구리의 모습을 하고 하늘에서 거대한 공 모양 태양처럼 쇠똥구리의 배설물 덩어리도 지평선 너머로 사라집니다.
우와, 이거 진짜 앞다리 힘이 진짜 세다. 집까지 가지고 가는 거야. 화이팅! 봤지, 금방 쇠똥구리가 어떻게 똥을 동그랗게 만들었어?
누구보다
손으로. 손 앞에 넓은 손이 있었지. 봐봐. 아, 여기 있다. 쇠똥구리 여기 손이 어때?
커.
넓은 주걱처럼 생겼어. 그래서 이렇게 똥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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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만들어요.
준비됐나요?
<laughs> 자, 이제 쇠똥구리 책 봤지? 쇠똥구리는 똥을 어떻게 굴렸어? 어떤 모양으로 만들었지?
어두고 땡.
세모 모양. 그러면 네모난 모양.
땡 누구야?
아, 동그라미 모양으로 만들었구나. 그래. 정말 동글동글 잘 만들었었지. 우리도 한번 이 클레이로 뭘 만들어 볼까? 쇠똥구리처럼 동그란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
엄마.
이제 한번 보자. 헉, 이거 봐. 정말 동글동글하게 잘 만들었지. 똥을 누가 똥을 쌌어? 소가 똥을 부지직 하고 싸놨지.
나도 동글동글해도 맞아.
응. 그래, 으차, 만들자. 동글동글동글. 엄마 똥 완성. 동글동글한가요?
아니.
안 동글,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더 열심히. 바닥에도 불려보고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주면 더 동글동글 잘 돼요. 그렇지. 엄마는 엄마 똥을 만들겠어요. 우리 주한이는 애기 쇠똥구리니까 애기 쇠똥구리 똥을 만드세요.
나 애기 똥을 만들고 애기 똥.
응. 응. 에.
애기 새들고 배고프면 줄 거야.
<gasps> 어, 맞아. 쇠똥구리들은 똥을 먹고 사니까, 그치?
엄마 다 했어.
응. 다 했어?
엄마.
아, 엄마가 만든 소똥이야. 우리 아가는 애기 똥을 만들었구나.
카드 바쁘냐?
우리 애기 쇠똥구리랑 엄마 쇠똥구리 맘마 먹을까?
네.
그래, 먹자. 엄마는 큰 거 먹을게.
전 딸기 먹을게요.
그래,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쇠똥구리는 똥을 먹으면서 어떻게 하지? 자기도?
누나.
맞아, 자기도 똥을 싼다고 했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먹었더니 응아가 나오고 있어요. 쇠똥구리 엄마 똥. <laughs>
똥이 나오고 있어요.
응, 쇠똥구리 아가 똥이 나오고 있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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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쇠똥구리 아가도 밥을 먹으면서 응아를.